좋았던 시절 번리 원정 제외 SON절친 델레알리,의미심장 메시지.
Audio Jungle.
그때가 좋았지. 손흥민 절친 델레 알리가 번리 원정 스쿼드에서 제외된 후 우울한 심경을 에둘러 전했다. 토트넘은 이십칠일 오전 다섯 시 영국 번리 터프무어에서 펼쳐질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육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번리와 맞붙는다.
Audio Jungle.
손흥민, 해리 케인, 탕귀 은돔벨레 등의 선발 출전이 예고된 가운데 영국 전문 매체 디애슬레틱은 원정 스쿼드에 델레 알리의 이름이 빠졌다고 보도했다.
Audio Jungle.
포체티노 감독 시절 케인, 손흥민, 에릭센과 주전 선발 라인업을 구축했던 알리는 무리뉴 감독 체제에서 여전히 고전 중이다.
Audio Jungle.
지난 시즌 리그 스물다섯 경기에서 여덟 골을 기록한 알리는 올 시즌 리그에서 단 이십일 분 출전에 그쳤고 선발은 전무했다.
Audio Jungle.
유로파리그 레스크전 후반 교체 출전에 기민한 모습으로 부활을 알렸고 몸 상태도 좋은 것으로 알려졌지만 번리 원정 명단에선 또다시 제외됐다.
Audio Jungle.
케인 뒤를 받칠 공격수로 무리뉴는 에릭 라멜라, 지오바니 로셀소, 탕귀 은돔벨레를 선호하고 있다. 알리는 번리전을 앞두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지난 시즌 번리전에서 페널티킥 골로 자신의 프리미어리그 오십 호 골을 기록하던 당시의 영상을 올렸다.
Audio Jungle.
좋았던 시절이라는 한 줄로 그리움과 함께 무리뉴 감독 아래 행복하지 않은 마음을 드러냈다. 알리의 기용과 관련해 무리뉴 감독은 스카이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이것은 그에게 달린 문제다. 내 문제가 아니다. 사람들은 감독이 선수에게 동기부여를 해야 하고 선수로부터 베스트를 이끌어내야 한다고 말하는데 나는 동의할 수 없다고 말했다.
Audio Jungle.
우리는 선수를 위한 수많은 동기부여를 하고 있다.
Audio Jungle.
그럼에도 선수가 동기부여를 받지 못한다면 선수가 진정 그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이다. 더 이상 해줄 것은 없다면서 자기주도적인 혁신을 요구했다. 케인, 손흥민 등 선수들의 레벨은 아주 높다.
Audio Jungle.
이 선수들이 다른 공격수들의 레벨을 끌어올려주고 있는 것이라고 말했다. 전영지 기자 이메일 주소. Copyrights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Audio Jungle.